AC 밀란의 산시로 스타디움에서 벌어지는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. 캐스터 성재입니다. 해설 박문성 위원입니다.
네, 오늘 경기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. 골도 많이 터질 것 같은데요.
페레이라, 호날두, 공 따내고 잘 지켜냅니다. 가로채기, 사무엘, 캄비아소, 호날두. 자, 이제 살리고 가야겠습니다. 동료에게 패스길 열어줄 수 있는데요. 아, 산뜻한 패스. 자, 걷어낼 수 있을까요? 멀리 차내는 골키퍼. 자, 좋은 위치에서 패스해줄 동료를 찾았습니다. 기가 막힌 골이 나옵니다. 대단합니다. 자, 기다리던 첫 골, 기가 막힌 슈팅이 나옵니다.
이 그림과 같은 장면이네요. 경기장을 아주 폭넓게 썼는데 패스를 주고받다가 상대가 좀 몰리니까 마무리까지. 아이, 멋집니다. 네.
현재 뒤지고 있는 인터밀란, 마이콘, 베슬리 스네이더, 캄비아소. 자, 중간에서 패스를 끊었습니다. 루시우, 모따, 캄비아소. 이곳이 규모도 굉장히 큰 구장인, 네, 여기서 프리킥을 얻어내는군요. 자, 수비수가 슈팅을 막아내는군요. 계속되는 패스 연결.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크로스. 자, 수비수가 따냅니다. 카데르 케이타,
Attenzione signor Buffoli, il suo portafogli è stato ritrovato e si trova presso la postazione delle forze dell'ordine.
가레스 베일, 호날두, 스네이더. 경기를 지배하는 모습입니다.
저 선수가 이렇게 플레이를 하게 되면 팀 전체 분위기 보세요. 살잖아요.
자, 태클 들어갔지만 공 흘러갑니다. 셰이크 쿠야테, 프랭크 램파드, 케이타, 리턴 패스, 루시우, 마이콘, 왈테르 사무엘, 야야 투레. 자, 이런 선수 때문에 역시 관중들이 축구장에 찾아오는 건데요.
지금 보세요. 이 볼을 주고받는 능력이요. 아유, 대단해요.
캄비아소, 티아고 모타, 호날두, 페레이라, 밀리토. 네, 볼 컨트롤 좋습니다. 이번 슈팅 가로막힙니다. 방향을 예측. 네, 한 번 더 두 골. 다시 한 번 동점을 만들어냅니다. 동점골 기록입니다. 2대2입니다.
Segnato per l'Inter al 37° minuto.
케이타 프리킥입니다. 주심 위치를 정합니다. 크리스티아노 호날두, 디에고 밀리토. 멋지게 차단, 타이밍 좋았습니다. 좋은 움직임. 캄비아소, 디에고 밀리토. 가로채는 티아고 실바. 추가 시간 1분밖에 없습니다. 캄비아소, 호날두. 가로채기, 공 다시 뺏어냅니다. 자, 동점인 상황에서 하프타임 맞이합니다. 두 팀이 뚜렷한 전력차가 없습니다. 두 팀 그야말로 용호상박의 대결이었습니다. 이렇게 되면 후반전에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?
기회가 서로가 있었는데 집중력을 가지고 살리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거든요.
네.
후반전에 찾아왔을 때 누군가가 이 기회를 살리느냐, 어느 팀이 바로 이런 기회를 살리느냐, 이게 바로 또 상당히 중요합니다.
애슐리 콜. 자, 돌파에 들어갑니다. 완벽한 기회. 크로스 올라옵니다. 자, 위치를 보고 올린 크로스입니다. 수비수가 약간 당황할 수도 있었지만 받아, 자, 뚫렸는데요. 하지만 깃발이 올라갑니다. 노골입니다.
제 생각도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. 아주 애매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부심으로서도 이 판정을 내리기가 무척 까다로웠을 텐데 그래도요, 잘 본 것 같아요.
프랭크 램파드, 카데르 케이타. 패스의 강약 조절이 기막힙니다. 수비가 크로스 방어합니다. 잘 처리합니다. 크로스 올라갑니다. 키퍼가 정말 빨리 나왔는데요.
아, 이 뭐 공격수들이요, 위축당할 정도예요.
램파드, 케이타, 에메닉! 대단합니다. 한 번도 찬스를 허용하지 않더니 이제는 경기를 리드하기 시작합니다.
자, 일반 예측과는 다르게 경기가 흘러가고 있는데요. 일단 이 리드가 언제까지 유지될 수 있을지는 좀 봐야 되겠네요.
2대1이 됩니다. 밀리토, 즐라탄. 태클 타이밍이 정말 좋은데요. 에마누엘 에메닉, 호날두. 자, 패스가 조금 엇나갔다는 느낌입니다. 공 흐르면서 소유권 넘겨줍니다. 자, 들어가기 직전입니다. 그대로 들어갑니다. 키퍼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? 완벽한 판단 착오입니다.
아, 이건 치명적인 실수네요. 한 골을 그냥 내주고 말았네요.
3대2의 경기가 됩니다. 야야 투레. 오늘은 주심이 휘슬을 엄격하게 불지 않고 지금처럼 경기 흐름을 살리고 가는 판정을 자주 합니다.
경기 흐름을 계속해서 유지하는 거, 이게 또 주심 판정의 중요한 부분이에요.
가레스 베일, 야야 투레. 부지런히 패스 주고받으면서 연결합니다.
아, 오늘 패스 플레이가요, 아주 매끄러워요.
캄비아소, 호날두, 이브라히모비치. 네, 패스를 받으러 달려가는데요. 베일, 티아고 모따, 이브라히모비치. 자, 공 계속 끌고 갑니다. 살짝 비틀거렸습니다만 크리스티아노 호날두, 야야 투레. 공 없을 때 좋은 움직임, 패스하기 수월합니다. 프랭크 램파드. 아, 멋진 수비. 디에고 밀리토. 경기 시간 90분 중에 단 2분 남았습니다. 자, 좋은 위치. 하지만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. 야, 잘 올라가서 작품이 하나 나올 수 있었는데요.
지금은요, 느린 동작으로 보면은 공격수가 수비 쪽보다 조금 먼저 뛰어들어갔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네.
추가 시간은 1분만 주어집니다. 자, 패스할 동료를 찾았습니다. 에메닉. 자, 오늘 경기 내내 골문을 위협하던 선수의 슈팅, 키퍼가 잘 막아냅니다. 자, 주심 종료 휘슬과 함께 경기를 끝냅니다. 최종 스코어는